그래서 그 사기꾼 연예인은 배우예요, 예능인이에요, 가수예요?
아, 이게 지금 말하기 애매하긴 하는데
육천만 원으로 몇 명이나 사기친 거예요?
다행히 저희 기기남이 초기 단계에 알았습니다. 제가 파악하기로만 한 세 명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
그럼 그 연예인한테 사기당한 연예인도 있어요?
배신당한 사람은 되게 많아요.
지금은 활동을 안 하는 연예인 있어요?
활동을 한다고도 할 수 없고 안 한다고도 할 수도 없고. 안녕하세요. 기기남 남혜연 기자입니다. 이번 주에는 핵마라맛 뉴스를 가져왔는데요. 오랫동안 활동한 연예인 A씨가 요즘 지인들에게 사기를 치고 다닌다는 정보가 입수됐습니다. 니마, 육천만 원이 있다면 A씨에게 들키면 안 됩니다. 바로 기기남이 준비한 이번 주 이슈는요, 연예계 사기주의보입니다. 정말 이 연예인은 대단한 것 같아요. 부정적인 이슈를 참 많이도 몰고 다니기도 했었고요. 그런데 지인들에게 이번엔 제대로 사기칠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. 너 혹시 육천만 원 있니? 그럼 나한테 투자해. 그럼 내가 모 회사의 대표이사 혹은 임원 자리로 너를 꽂아줄게. 내가 믿을 사람이 없어서 말이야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해요. 사실 이게 정말 말이 안 되는 얘기라고 생각하실 분들도 있는데요. A씨가 지금 국내 및 해외에서 회사를 설립하기 위해 투자 유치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발생한 일입니다. A씨와 접촉했던 한 연예계 관계자에 따르면 A씨는 이미 이 사업을 벌이기 위해 자금의 준비가 다 되어 있다. 해외에서 투자 유치도 가능하다. 그런데 요즘에 코로나가 터져서 좀 힘이 든다. 내가 그래서 이 회사를 차리면 의지해야 할 바지 사장 하나는 필요할 거 아니냐.
이 뭔 개소리야!
상대방을 좀 안심시킨다고 합니다. 그리고 내 이름이 너무 전면에 나서면 조금 부담스러우니 네가 그 명목으로 육천만 원을 나에게 투자를 해준다면 아주 큰 높은 자리를 주겠다. 이런 논리였습니다. 때문에 연예계 관계자 그리고 A씨와 오래 알게 된 정년을 앞둔 지인들에게는 이게 굉장히 혹한 얘기였다고 해요. 왜냐하면 퇴직금을 많이 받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 육천만 원을 투자해서 내가 또 다른 제이의 인생을 살 수 있다면 괜찮겠다. 게다가 연예인 A씨와 함께 하게 되다니 라는 이런 것으로 안심을 했었고 조만간 퇴직금을 받으면 이 사람한테 투자를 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었었다고 해요. 근데 이게 알고 보니까 여러 명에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. 이게 또 분야가 정말 광범위하다 보니 절대 이 제안을 받은 사람들끼리는 모를 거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사기를 친 것 같습니다. A씨 같은 경우에는요, 그동안 정말 오랫동안 활동을 해온 유명한 연예인이기도 하고 연예계 관계자에만 국한되지 않고 정치, 사회, 문화 정말 다양한 분야의 사람들을 좀 잘 알고 오랜 기간 친하게 지내고 왔었거든요. A씨가 사기친다는 걸 어떻게 알게 됐냐면요, 공직자에 계시던 분에게 이제 A씨가 제안을 한 거예요. 그래서 서류나 이런 걸 좀 알아보고 있었대요. 이 사업이 유망전도할까, 괜찮을까 아닐까를 또 다른 지인에게 알아보는 과정에서 그 지인이 먼저 말을 꺼낸 거예요. 서로 공교롭게도 상담을 하는 자리가 돼버린 거예요. 그래서 알고 보니 두 사람이 같은 자리를 놓고 같은 돈을 입금을 하는 형식이었어요. 그래서 이 눈치 빠른 공직자는 와, 이제 이 사람도 마지막에 지인들의 돈을 털어먹고 뭔가를 하려고 하는구나 라는 걸 눈치채고 주변 사람들한테 이 얘기를 하다가 저까지도 이렇게 알게 된 거예요. 근데 생각해 보세요. 연예계 관계자뿐 아니라 퇴직금을 받은 그 돈을 노리는 육천만 원대의 사기사라는 점에서 정말 주목할 만합니다. 이렇게 말한 사람이 만약에 열 명이라고 생각해 보세요. 그러면 벌써 육억대의 사기예요. 다행히 아직은 초기 단계라서 많은 사람들한테 알려지지는 않았고 지금 현실로 이뤄지진 않았는데요. 게다가 이걸 또 믿고 투자를 고민하던 사람들의 증언은 이렇습니다. A씨가 아주 교묘하게 서류를 잘 만들어서 설득을 잘한대요. 심지어 자기와 관련된 기사들까지 프린트를 해와서 믿음을 가게 하는 거죠. 다들 혹하고 아 정말 이 사람이 제대로 한 방 터지겠구나라는 상상을 하게 만들었다고 해요. 일억도 아니고 육천만 원으로 내가 새로운 직업을 도전할 수 있고 아 내가 좀 무리를 해서라도 마련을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든다고 하는데요. 이 얘기를 들은 사람들은요 정말 와 아차 싶었다, 와 정말 이 피 같은 돈 육천만 원 날릴 뻔했다라고 정말 가슴을 쓸어내렸다고 합니다. 이분이 정말 말을 잘하신다고 하는데요. 아마 오랫동안 연예계 생활을 하면서 갈고 닦은 말솜씨로 이렇게 지인을 현혹하고 다닌가 아닌가 싶은데요. 연예계 관계자 여러분, 제가 꼭 한마디 드리고 싶어요. 혹시 오래 알고 지내던 연예인이 육천만 원만 투자해볼래 하신다면요, 그 금액 절대 잊지 마시고요. 사기꾼이 된 연예인 A씨를 모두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